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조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아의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하이브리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괜찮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이천십팔 년 사월 등록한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무사고지만 조수석 휀다 한 곳 교환이 있고요. 등급은 럭셔리 등급입니다. 니로 같은 경우는 럭셔리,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이렇게 등급이 있는데, 럭셔리가 제일 낮지만 추가 옵션이 또 많이 들어간 그런 차량이에요. 그래서 뭐 버튼 시동이라든가 썬루프, 칠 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옵션들을 많이 넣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신차가도 약 이천칠백십만 원 정도 했던 그런 차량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연비가 무려 리터당 십구 점 오 킬로미터 나오는 그런 차량이에요. 네, 아주 좋은 연비를 자랑을 합니다. 배기량은 천육백 씨씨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라서 확실히 이 운전할 때 전방 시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확실히 승용차보다 운전하기가 수월하고 좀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요, 신차 에이에스 보증기간이 굉장히 많이 남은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 같은 경우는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고요. 하이브리드 배터리 같은 경우는 평생 보증하는 그런 차량이고요. 아직 이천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십팔 년식? 네, 욕하는 거 아니고요. 네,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아직 보증기간도 굉장히 많이 남은 차량이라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만한 그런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 좀 단점이 뭐냐면, 좁은 골목길 같은데 이제 갈 때 너무 차가 조용하다 보니까 이 차가 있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또 거기다 또 크락션 울릴 수도 없고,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단점이라고 하는 건 좀 농담이고, 그만큼 전기를 사용할 때는 굉장히 조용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관을 보시면은 이제 다크 블루 색상이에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 보시면 약간 검정 색상, 밝은 데서 보시면은 좀 파란 색상 이렇게 보여지고, 뭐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약간 스포티지 느낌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도 상품용 작업을 다 완료해놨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휠 상태도 양호하고 뭐 스마트키 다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썬루프, roof rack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 살펴보시면요, 후방 감지 센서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뒤에 와이퍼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넉넉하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 짐은 충분히 좀 실으실 수가 있고요. 밑에 공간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는 따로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차량 외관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실내도 마찬가지로 양호한 그런 차량이에요. 니로 같은 경우는 종합적으로 보면 정말 경제적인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충분한 값어치를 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동을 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에 보시면은 실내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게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 오토 폴딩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배터리 모양 버튼이 있는데 차량을 장시간 세워놓으셨거나 뭐 블랙박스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릴 경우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십오 초 이내에 시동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긴급 출동 보험을 부를 필요가 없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장점인 것 같고, 이제 핸들을 보시면은 뭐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사만 육천구백칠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도 추가가 됐고, 아까도 보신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순정 칠 인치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들어가 있고요. 선명하게 작동 잘 됩니다. 보시면은 뭐 공조장치나 라디오 여러 가지 메뉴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뭐 미러링크도 가능하시고, 뭐 공조장치나 이제 각종 오디오, 내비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하이브리드 정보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연료가 사용이 되고 있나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연비 정보라든가 이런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오디오 조작 버튼들과 버튼 시동도 이제 추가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제일 하단부에는 유에스비 억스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기어봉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상태 다시 한번 쭉 보시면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뭐 동승석 에어백이나 커튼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깨끗한 그런 차량이에요. 그러면 뒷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도 뭐 주행거리도 얼마 안 되고 연식도 얼마 안 된 차량이라 아주 상태 양호하고요. 이렇게 아이소픽스 유아용 카시트 장착하는 부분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앉아보면은, 어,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완전 막 뭐 대형차처럼 이렇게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legroom과 헤드룸 공간이 어느 정도 여유 있는, 네, 그런 공간이고요. 그래서 크게 불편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실내 공간이 깨끗하고, 네, 추가 옵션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아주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저희 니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의 니로 차량 살펴봤습니다. 뭐 차량 상태도 너무 양호하고요. 무엇보다 신차 보증기간도 아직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크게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럭셔리 등급이지만 굉장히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가도 약 이천칠백십만 원 정도 했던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 프리미엄 중고차 구독자님들을 위한 금액 바로 천팔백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니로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 대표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직접 방문하지 않으셔도 저희가 원하시는 곳 어디든 받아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삼 일간 타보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